에피소드인데요. 이 한 사람은 상대방을 보고서 당연히 도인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그 어깨에 새가 앉아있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역시 도인이라서 새를 어깨에 메고 다니는구나. 그래서 새 이름이 혹시 있는지를 물었지만 사실은 그 새는 그 사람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사람을 당연히 도인이라고 생각하고 그 새도 그 사람이 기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름을 물어봤던 이유는 그 행색을 보고 그동안 내가 경험했던 경험에 비추어 보아서 이 사람은 생김새가 도인일 것이 분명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했던 것이죠. 이게 바로 인지편향이라는 개념입니다. 인지편향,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존에 갖고 있던 내 지식, 내 경험, 내 선입견을 가지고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은 어떨 것이다, 이 사람은 무슨 일을 할 것이다 라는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이 편, 판단하는 것이 바로 인지편향이라는 것이죠. 이게 사람을 이해하거나 상황 파악을 하는데 도움이 될 때가 있지만 사실은 잘못된 판단과 결정을 내리도록 만드는 요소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사람은 객관적일 수 없다라는 거죠. 내가 객관적으로 말하는데 라고 얘기한다 한들 어떤 누구도 명백하게 객관적으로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단단체 신도들이 교주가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게 되었을 때, 아, 우리 교주가 잘못했네, 이 사람은 내가 잘못 믿었나 보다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 교주가 이유 없이 고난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종종 많이 존재하는데 그게 바로 인지편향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믿는 과정에서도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러한 인지편향이 일어날 수 있다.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고 말씀을 보기 때문에 예수님이 원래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보지 못하고 꼬아서 보아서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그러한 인지편향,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왜곡된 시선으로 예수님이 명백하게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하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수전절입니다. 우리에게는 익숙치 않은 절기인데요, 구약에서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 지켜지지 않았느냐? 구약 시절에 만들어진 절기가 아니라 구약과 신약 사이에 중간기 시대에 생긴 절기입니다. 이 중간에 어떤 이방 왕이 성전을 약탈하고 더럽혔는데 이 신실한 유대인들이 봉기를 일으켜서 전쟁에 승리하여서 이 성전을 깨끗하게 했기 때문에 수전, 그러니까 성전을 깨끗하게 한 절기라고 해서 수전절이라고 불립니다.
이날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절기인데요. 이 수전절에 예수님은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묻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인데요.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만 보면 아, 진짜 이 사람들이 궁금했나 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맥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왜? 지금 십 장 이십이 절이 될 때까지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기적을 일으키시고 표적을 베푸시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씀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러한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이들은 예수님 왜 나한테 우리한테 말씀 안 하십니까? 우리 헷갈리게 합니까? 라고 말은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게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보여주셨는데 그들이 눈을 막고 귀를 막았기 때문에 알아먹지 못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이십사 절 말씀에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의문의 의문 가운데 가득하게 하려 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사실 이건 많이 의역된 겁니다. 이건 이제 문맥을 보고서 그렇게 의역이 된 건데, 사실 이걸 좀 직역하면 어떻게 번역할 수 있냐면 언제까지 우리 생명을 빼앗을 것입니까? 라고 이해하는 게 더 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이 동일한 단어가 앞뒤에 나오는데요, 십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여기서 빼앗다의 단어와 의욕하게 한다는 단어의 단어가 동일합니다. 십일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여기서 빼앗다라는 단어도 동일한 단어입니다. 물론 같은 단어라도 동일하게 의미가 번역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맥락에서 봐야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예수님이 이들을, 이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우리 헷갈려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지금 우리의 생명을 빼앗고 있습니다. 우리를 갉아먹고 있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지금 예수님한테 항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유대인들의 이 답변, 이야기를 보면요, 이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가 매우 잘 드러나고 있어요. 오늘 말씀도 그렇고 아까 방금 읽었던 말씀인 십일 장 사십팔 절 말씀도 어떤 맥락이냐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면서 이 예수님을 이대로 두면 안 된다, 이 사람을 내버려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거고, 이 사람을 믿게 되면 어, 로마에서 봤을 때 이거는 어떤 집단 항거 혹은 어떤 봉기가 일어날 것으로 생각해서 이 로마 사람들이 군대를 보내가지고 이 땅을 다 빼앗고 민족들도 빼앗고 또 자유도 빼앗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생각인 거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때문에 나중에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도 로마인들이 그것 때문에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유대인들 때문에, 그들의 자신들의 잘못된 행태 때문에 로마인들이 침략을 하게 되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는다, 나를 괴롭게 한다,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 간다, 또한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나중에는 로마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생명을 빼앗을 뿐만 아니라 우리 땅, 우리 민족, 우리 자유를 다 빼앗고 억압하게 될 거야. 다 예수님 때문이야. 예수님 믿으면 결국은 다 뺏길 거야 라는 식으로 지금 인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에 대해서 편향된 인식을 갖고 있는지를 이들의 태도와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지금 십 장, 십 장의 맥락도 그렇지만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장성하시고 공생애를 사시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보면요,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에 오셔서 빼앗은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보십시오. 유대인들에게도 오셔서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말씀 전하셨죠? 굶주린 자들 먹이셨죠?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 기적은 뭐가 있습니까? 병든 자들 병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자들 귀신 쫓아내주시고, 눈먼 자 눈 띄워주시고, 이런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앉은뱅이 일으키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한 일이 우리에게서 빼앗은 것이 하나도 없고 온전히 다 주시기만 하셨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여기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자기의 생명을 주러 오셨다라고 얘기하시고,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서 빼앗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오로지 우리에게 주시고 주시고 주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인생을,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희생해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처음에 못 박아서 딱 봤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빼앗으러 오신 분이야 라고 정해놓고 예수님이 하신 행동들 다 하나하나 책 잡고 말꼬리 붙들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이라고 절대 믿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편향되어 있고 얼마나 예수님을 그냥 나쁜 놈으로 인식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핍박하고 정죄하려고 했는지를 이들의 삶을 통해서, 이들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무슨 의미인지, 이걸 왜 하셨는지, 왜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베푸셨는지 이거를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이 한 건 다 부인하거나 무조건 나쁘, 나쁘다라고 얘기하고, 심지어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까지 해서 너네 믿지 마, 너 예수님 믿으면 너 출교야 라고 하면서 핍박하는 일을 서슴없이, 서슴지 않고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왜 이런 생각과 편견을 가졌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당사자가 아니니까요. 아마도 예수님이 안 입고 왔을 수도 있고 자신의 기득권을 빼앗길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진짜 메시아일 수도 있는데 나는 그런 예수님을, 메시아를 믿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멀어졌기 때문에 그 구원자가 싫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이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내가 생각하는 기대와는 다르기 때문에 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왜 그랬느냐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런 태도를 지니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왜 그런 태도를 지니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내가 종교란 어디 이력서를 제, 제출하거나 뭘 할 때 종교란에는 기독교를 체크하고 주일에 교회를 나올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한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을 즐기지 않는다든지, 또한 기도하기보다는 그냥 내 힘으로 어떻게든 버텨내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럼 왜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혹시 나도 이들처럼 예수님이 내 삶을 억압하고 나를 괴롭게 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내 안에 어떤 마음이 있어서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를 솔직하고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또 강단에서 목사가 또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말하고 있는 예수님은 이렇다고 하는데, 그런데 나는 정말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나의 구주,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선한 목자, 양의 문, 전능하신 분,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해 주시는 분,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내 삶에 최, 내 삶을 최선으로 인도하시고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내 삶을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라고 진짜 그대로 있는 그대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조금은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의 구주고 주님이라고, 또한 그게 그렇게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이 진짜 믿어진다면 사실 이 사랑, 이 그 모습, 그 행위 자체만 보더라도 그 사랑이 얼마나 말도 안 되고 놀라운 사랑이겠냐 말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고 혹은 부모의 사랑을 받을 때 그 사랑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 감동이 되고, 또 자녀를 키울 때 눈물이 나기도 하고, 자녀를 생각하는 나의 마음, 또 자녀가 어떤 일을 경험할 때마다, 혹은 자녀를 시집을 보내고 장가를 보낼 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혹은 내가 결혼할 때에 그 부모의 마음이 되고, 또 자녀를 출산했을 때 아, 부모의 마음은 이런 것이었구나라는 것들을 느끼게 되는 어떤 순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그런 어떠한 사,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떠한 사랑보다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크고 놀랍고 아름답고 감동적일 수밖에 없는데, 그 사랑을 내가 믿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한 나의 태도가 지금과는 좀 달라져야, 예전과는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정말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정말 사랑, 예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궁금할 수밖에 없고, 성경을 읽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그 뜻이 가끔은 내가 원하는 거랑 너무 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내 뜻과는 너무 다르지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지만 나, 나, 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 내 뜻을 조금 접고 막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이 분투, 혹은 이 몸부림, 고민, 이 머뭇, 머뭇거림, 이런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과연 나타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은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으면 최고의 그런 시나리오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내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머뭇거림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그것을 위한 몸부림이 있을 때 우리가 정말 진짜로 믿는다라는 어떤 드러나는 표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이라고 믿는다면, 정직하게 고백한다면요, 이 주님이라는 거잖아요. 내 삶의 주인. 그렇다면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은요, 말로만 주님이십니다, 주님이라고 부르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게, 내게 주어진 시간, 내게 주어진 마음, 내게 허락된 돈, 내게 허락된 자녀, 또한 내 앞길, 이 모든 영역을 주님께 진짜로 맡겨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님의 뜻 가운데, 선하신 뜻 가운데 인도해 달라는 어떤 고백과 실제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발자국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남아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진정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이 주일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피곤함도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우리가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오지 못하도록 어떤 장애물들이 있을 때 이것, 이 장애물을 넘기 위해서 이 몸부림치는 일들 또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뿐만 아니라 평일에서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우리 삶에서 벌어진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돈의 문제, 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어려움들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느냐? 내가 돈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느냐? 자녀 양육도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사, 세상 사람들, 그 맘카페나 세상의 엄마들이 가르치는 대로 애들은 이렇게 해야 되고 학원 이렇게 보내야 되고 이렇게 해야 성공, 성공 가도를 갈 수 있고, 이 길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기를 원하시는지, 어떤 방향으로 키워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묻고 그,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진짜 평상시의 삶, 주일만이 아니라 월, 화, 수, 목, 금, 토의 삶도 내 삶이 아니라 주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느냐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 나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 이게 내 삶 가운데 제대로 믿어지고 있는지를 나의 삶을 돌아보아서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내 생명을 갉아먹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고 예수님 믿으면 불이익당하고 예수님 믿으면 손해보고 여기에 완전히 몰두가 되어서 예수님 믿으면 안 된다, 예수님 나를 강탈하러 오신 분이시죠, 더 이상 나의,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시고 내 생명을 빼앗지 마십시오 라는 식으로 예수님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나에게 좋은 것을 주러 오신 분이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은 하지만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게 싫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솔직하게 싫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 이제 한국 문화는 겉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체면을 중시하고 또한 믿음의 연수가 더 길어질수록 또 직분이 생길수록 내 마음속에 믿음이 흔들리거나 솔직하게 하나님한테 드리고 싶지 않거나 하나님한테 순종하고 싶지 않다 하더라도 그럴듯하게 하려고 하는, 겉모습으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겉모습이 아니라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기뻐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부와 명예와 또 소유, 여기에는 이거는 좋은데 예수님이 내 인생 주인 되는 건 싫은 것은 아닌지. 때로는 예수님 나 믿지 않지만 내가 어렸을 적부터 교회를 다녔거나 혹은 믿은 지 좀 됐거나 혹은 믿진 않았지만 교회에 나와서 내 죄를 회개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으면 뭔가 저주받을 것 같고 지옥 갈 것 같고 이런 찝찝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은 익숙함에 절여져 있어서 그냥 습관으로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은 이 여기서 맺은 관계 때문에 이 커뮤니티가 너무 좋고 또 여기서 또 내 자존감이 세워지고 또한 여기서 뭔가를 얻고자 하는 것 때문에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쓸모없다, 이런 것들은 없어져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예수님 믿음, 예수님 믿으면서 이 교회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어떤 것들이긴 하지만 이것들 때문에 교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 때문에 교회에 나왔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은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내 구주가 되시고 하나님이 내 주님이 되심을 완전히 내 삶 가운데서 내 신앙으로 내 마음으로 고백함으로 내가 완전히 주님께 붙들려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회색 지대에 숨어 있기가 쉬운 존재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회색 지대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세요.
애매한 태도를 가지고 믿기는 하지만 제대로 믿는다고 보기는 어려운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내 구주가 되시고 주님이 되신다면, 또한 나, 나에게 선하게 인도하시고 내 삶 가운데 생명을 주시고 풍성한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제대로 믿는다면, 그걸 믿기를 원한다면, 진짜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내 삶을 주님께 완전히 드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누구도요, 우리에게 이러한 사랑을 보여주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기 목숨을 주면서까지 사랑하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풍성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것, 단순한 건 아니지만 이게 이 미래에 있을 천국만을 약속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 내 삶의 주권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때문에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주님을 즐거워하는 삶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그 삶을 누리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너의 삶의 주권을 내게 주어라. 제대로 나를 믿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깊이 있게 체험하고 깨닫고 나를 더 사랑하고 제대로 믿기를 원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됩니다. 나는 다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이 땅에 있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없고요. 이 정도 알면 충분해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요, 목사도 구십 년 동안 예수님 믿어도 어떤 존재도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평생을 우리 평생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모든 시간과 마음을 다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을 오해하기가 쉽다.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오류가 우리 가운데 있다. 근데 그것이 조금씩 해소되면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하나님을 오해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저도 그랬습니다. 기도하면 응답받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되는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대학교 진학 혹은 가정 환경 또한 뭐 취업이나 여러 가지 일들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왜 내 기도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되지 않습니까? 나는 그런 원망과 불평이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이 제대로 믿어지지 않았고 믿고 싶지 않았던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주시지 않는 분이라는 그런 오해와 왜곡이 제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오해가요, 쉽게 지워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고 또한 우리가 진짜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도를 이어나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신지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바뀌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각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님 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각자의 요소가 있을 겁니다. 살아오면서 받았던 상처나 혹은 오해나 어떤 내 경험들, 어떤 내 신념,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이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편견 없이 보려고 하는 이 태도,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응답하시기를 원해서 그리고 응답을 통해서 경험하기를 바라는 그 기도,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끝까지 하는 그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꼭 금식을 해야 되거나 꼭 새벽 기도를 나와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어디에 있든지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면 내가 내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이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길 원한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간절한 기도, 또한 하나님을 알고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이 말씀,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이 또한 사랑이 깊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무지를 말합니다. 우리는 무지하다, 우리는 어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니. 우리가 어둠인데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그렇지 않아요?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도 잘 깨닫지 못하는 존재예요. 예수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오해하기가 쉬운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이요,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것은 또 뭐냐면, 사실은 이 요한이 중의법, 그러니까 단어의 중의적 의미를 가지고 지금 이, 다, 이 문장을 쓰고 있는데, 여기서 깨닫다라는 이 단어는요, 또 다른 의미가 뭐냐면 이긴다라는 단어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무지하고 어둡기 때문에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둠이 깨닫지 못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이겨낼 수 없는 그런 존재이고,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의 어둠과 같은 우리의 삶 가운데 비추셔서 우리가 깨닫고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돌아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이 약속대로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말씀으로 두드리시고 기도할 거리를 주시면서 두드리심으로 인해서 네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너를 사랑하는 하나님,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네가 몸소 체험하고 나를 오해하지 않고 내, 나에게 너의 삶을 온전히 맡겨주어서 정말 내가 너의 삶의 주인이 되고 너의 삶이 나로 인하여서 더욱더 풍성해지고 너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정말 행복한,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동행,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에게 두드리시는 이 예수님의 두드리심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문을 여시고 정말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내려놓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고 하나님을 경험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시기를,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함으로 내 삶을 맡겨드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